13번. 주제 한 뭔지 적어볼게.
꼬리 저거 꼬리.
꼬리치레. 뭐 새 이름이야. 자, 경고성 울음을 내므로써 babbler, 꼬리치레예요. 꼬리치레 새입니다. 자, 말합니다. 뭐야? Predator, 포식자에게 말해. 뭐라고 말해? It has been spotted. It이 누구야? 재원아.
Predator 아닌가요?
어, 포식자가 spot이 찾다거든? 발견되었다 라고 어, 내가 또 봤어. 이렇게 경고성 울음 내는 거래요. 이 predator가 발견되고 나면 포식자의 기회, 뭐를? 성공적인 attack, launching이 뭐냐면은 개시하다거든요. 성공적인 공격을 개시할 포식자의 가능성은, 가능성이라고 해. 낮아지게 됩니다. 먼저 발견했잖아. 왜냐하면은 because로 해석하세요. 꼬리치레가 이제 cover, 몸을 숨긴 것이라고 할게요. 은신처라고 할게. 은신처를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 은신처야? 포식자가 커버 친 거 말하는 거죠. 많은 종들, lizard에서 캥거루 rat까지 포식자에게 이러한 방식으로 경고한대. 자, 그러면은 무엇이 의문문이에요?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 시그널, 경고성 울음이 정직하게 유지해서, 분사 구문이야. guaranteeing, ing 분사 구문. 보장할 수 있을까? 그것의 진화적 안정성을. 그러니까 꼬리치레 울음을 우리가 왜 믿을 만한 근거가 있냐라는 거죠. 왜 진화적으로 안정성이 있을까? 보장할 수 있을까? 에 대한, 왜 믿을 만한가에 대한 내용이 뒤에 나와. Why don't babblers emit these calls? Emit 방출하다죠.
This call이 뭐야? 이런 경고성 울음을 자주 있는 간격으로. 아니, 경고성 울음을 미리 내면 좋잖아. 미리 이렇게 자주 그렇게 내지 않을 걸까요? Just in case there happens to be a predator. 그냥 just in case, 뭐뭐한 경우에만. 포식자가 주변에 있는 경우에만 왜 이러한 경고성 울음을 내는 걸까요? 라고 해야 되겠죠? 미안해. 경우에만 말고 뭐뭐한 경우를 대비하여. 얘가 더 적절하겠네. 주변의 포식자가 아직 내가 발견하지 못했지만 주변에 포식자가 있을 경우를 대비해서 왜 주기적인 간격으로 경고성 울음을 내지 않을까? 그 이유는 that절입니다. 그 경고성 울음이 항상 deter, 뭐예요? 찾다라는 거죠. 단념시키다. 포식자를 항상 단념시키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They가 뭐예요? calls죠. 그 울음은 단순히 공격의 가능성을 낮춰줄 뿐이야. 공격할 수도 있어요. 만약 그리고 먹잇감이 포식자에 의해서 발견되었다면 울음을 내는 것은 가치가 있어요. 하지만 포식자가 발견되지도 않았는데 then it just made its position known to any predators nearby, since it doesn't know where these predators might be. 해볼게요. 근데 그 포식자가, 먹잇감이 자기가 발견되지도 않았는데 울음소리를 내면은 그 먹잇감은, 자, 보세요. 오형식이에요. 자기의 위치를 알리는 게 되네. 누구에게? 근처에 있는 어떠한 포식자에게. Since 왜냐하면 있죠? 자, 왜냐면은 it doesn't know prey야. 먹잇감은 모른대. 이러한 포식자들이 어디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이거 누구야? 포식자예요. 아, 포식자가 아니라 먹잇감이야. 먹잇감에 도망칠 가능성은 낮아진다. 그러니까 울음소리를 주기적으로 포식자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 내면은 자기가 발견돼서 먹힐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거죠. 결과적으로 먹잇감은 동기가 있습니다. 뭐 할? 경고성 울음을 낼. 언제만? 그 먹잇감들이 포식자를 찾아냈을 때만.
경고성 울음을 낼 동기가 있대요. 뭐 하면서? 분사구문 5형식이에요. 그 경고성 울음을 신뢰할 수 있도록 만들면서. 이거 적어볼게요. 자세하게 조금. 믿을 만한 이유 뭐야? 포식자를 먹잇감이 꼬리치레죠? 발견했을 때만 울음소리를 낼 동기가 있다.